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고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아니, 곱은 사이다. 방정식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두 근의 차가 이일 때 에프육의 값을 구하시오. 자, 에프엑스가요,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인 이 차 함수니까요. x제곱으로 시작합니다. x제곱, 나머지는 ax 플러스 b라고 써보겠습니다. 자, 이거에 대하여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 자, 이렇게 영을 썼을 때, 자, 두 실근을 갖고 두 근의 곱은 사다. 두 실근 가질 조건이요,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됩니다. 자, 판별식을 써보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마이너스 사비가 되겠죠. 이 값은 영보다 커야 되고요. 근데 두 근의 곱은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a분의 c니까 여기서 b입니다. b값은 사 이렇게 돼요. 이거 사 대입해보면 이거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넘어가면 a제곱은 십육보다는 커야 됩니다. 이런 조건이 이렇게 필요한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두 근의 차가 이라고 했습니다. 자, 에프엑스를 요식을 쓸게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인데 b는 그냥 사라고 쓰겠습니다. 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자, 이 방정식의 두 근의 차가 이라고 했습니다. 넘어가면 x제곱에 a 플러스 일에 x 넘기면 플러스 삼은 영 이렇게 돼요. 자, 이 두 근을 자, 알파 베타라고 할게요. 알파 베타라고 하고 베타가 더 크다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정을 해보면 자, 근과 계수 관계에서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두 근의 곱 알파 베타는 a분의 c니까 삼이 됩니다. 그리고 두 근의 차가 이라고 했으니까 이 베타에서 알파를 뺀 거, 이 값은 자, 이가 됩니다. 자, 요거 가지고 이제 값을 알아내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요거하고 요거가 알파 베타만 있으니까요. 자, 이거 두 개 가지고 먼저 연립방정식을 풀어보겠습니다. 베타 요식에서 베타는 알파 플러스 이니까 요거 이렇게 대입을 해주면 베타 자리에 알파 플러스 이 대입 알파 제곱 플러스 이 알파가 삼이고요. 삼 넘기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알파 알파 삼 일에 자, 마이너스가 요 아래쪽에 붙어야 되겠네요. 이렇게. 그럼 알파 값이 마이너스 삼이거나 또는 알파가 일. 자, 이렇게 됩니다. 네, 알파가 만약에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면요. 알파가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은 베타 값이 마이너스 일이 돼요. 근데 베타가 더 크다고 가정을 했죠. 그래서 베타가 마이너스 일, 알파가 마이너스 삼, 이거는 만족합니다. 베타가 마이너스 일, 알파가 마이너스 삼. 자, 가능하고요. 알파가 일인 경우도 볼게요. 알파가 일이면 베타는 삼. 자, 이것도 알파가 일이면 베타가 삼.
이것도 베타가 더 크니까 가능합니다. 먼저 자, 이 경우에 이제 a 값 구해보면요. 두 개의 합, 두 개 합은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 마이너스 a와 마이너스 자리 바꿔보면 이렇게 a는 삼 이렇게 돼요. a 값 삼. 이럴 때는 a 값이 삼이 됩니다. 근데 아까 이 조건이요. a제곱이 십육보다 커야 되는데 이거 a제곱 구밖에 안 되기 때문에 자, 요거는 상황을 만족시키지 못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알파 베타가 일과 삼인 경우 일, 삼이면 더하면 사가 되겠죠. 그럼 일로 넘어가면 a가 되고 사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 되니까 이때 a 값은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자, 마이너스 오는 제곱하면 이십오니까 이걸 만족시키죠. 그래서 이거는 모순이 발견되지 않기 때문에 a 값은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그래서 에프엑스식을 이제 다 구했죠. 다시 한번 쓰면은 자, x제곱에 a 값이 마이너스 오니까 마이너스 오엑스가 되고요. b 값은 아, b 값이 아까 사였죠. 네, 사입니다. 에프 육의 값을 구하면 되니까 육을 이렇게 대입하면 육의 제곱 삼십육에 오, 육, 삼십 빼고요. 더하기 사. 그러면 육 더하기 사니까 십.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